석 리뷰룸.
하룻낮이면 지하철로 쉽게 갔다 올 수 있는 오이도. 올여름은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인해 지친 일상을 섬 지역의 언택트 힐링으로 치유 여행을 떠나보면 어떨까요? 오이도역은 사 호선 종점 이 번 출구로 나서면 옛날과 달리 지금은 바로 역 앞에 버스 정류장이 있어 편리합니다. 이곳에서 삼십 다시 이 번 버스를 타고 한 이십 분 정도 가서 오이도 옥토 초등학교 입구역에 하차하면 됩니다. 날씨는 무척 더웠지만 점점 바다가 가까워질수록 바람도 많이 불고 짭조름한 바다 냄새에 설레는 마음도 커져갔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시간이 한 시가 다 되어 점심을 먼저 먹고 걷기로 합니다. 오이도에는 방조제 뚝길을 따라 오이도 음식문화거리가 길게 조성돼 있습니다. 나는 영영생각이라는 식당에서 해물국수를 주문해 봤습니다. 전망 좋은 이 층 창가에 자리를 잡으니 드넓은 바다와 그 건너편엔 저 멀리 송도를 배경으로 한 스카이라인이 몽환적인 분위기를 자아내고 있었습니다. 빌딩 숲 사이로는 인천대교까지 보여 전망이 최고였습니다. 해물칼국수에는 보리밥이 기본으로 나오는데 깡보리밥을 열무김치, 무생채를 넣고 비벼서 먹으니 맛이 좋았습니다. 해물칼국수는 다양한 해물이 정말 많이 들어있어서 무척 맛있었고 바다에 온 기분도 낼 수 있었습니다. 즉석에서 즐기는 이런 맛들이 바로 소확행이구나 싶었습니다. 일 인분에 만 이천 원이면 가성비도 좋았습니다. 점심을 배불리 먹고 나서 길 건너 앞에 뚝으로 올라가니 바로 뚝방길의 입구인 황새 바위길이 시작됩니다. 이백 미터 길이로 만들어진 이 부교는 썰물 때는 갯벌 생태를 관람할 수 있고 밀물 때는 가장 가까이에서 바다를 볼 수 있는 바다 산책로입니다. 이곳에서는 바다 위에 띄어진 데크 형태의 길을 걸으며 오이도 해안의 여러 풍경을 감상할 수 있는데요. 썰물 때에는 갯발이 드러나 낙지, 망둥어 등 다양한 갯벌 생물을 볼 수 있다는데 우리가 갔을 때는 밀물 때여서 마치 바다 위를 걸어가는 듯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데크 난간에 앉은 수많은 갈매기 떼들이 사람을 피하지도 않고 노는 모습이 신기합니다. 다리가 조금씩 흔들거리는 재미도 즐기며 사진도 찍고 바다 건너 송도 신도시를 조망도 즐깁니다.
오이도 뚝방길 코스. 입구에 내리자마자 바로 방조제 뚝방길이 시작되어 황새바위길, 생명의 나무 전망대길, 옛 시인의 산책길, 빨강등대, 오이도 선착장, 노을노래 전망대, 함상전망대 등으로 이어지는데 조망도 좋고 길찾기도 아주 쉽습니다. 산책로 곳곳에는 좋은 시비도 있고 시 구절이 적혀 있어 아름다운 자연 환경과 함께 시를 음미할 수 있습니다. 다시 뚝으로 돌아와 바다 경치를 감상하면서 걷다 보면 멀리 희끄무레한 조형물이 보이는데 이게 이름난 생명의 나무 전망대입니다. 뚝을 따라 아기자기하게 잘 꾸며놔서 기념사, 기념사진들을 많이 찍는 장소이기도 합니다. 나무 주변에 앉아 쉴 수 있는 벤치도 있고 주변으로 바다, 바다를 볼 수 있는 전망대와 안내판 등이 설치되어 있었습니다.
생명의 나무 전망대.
디귿자 모양의 해안인 오이도, 그 가장 긴 변의 끝에서 만날 수 있는 생명의 나무 전망대는 옛 오이도가 가진 역사와 생명, 사람들의 흔적을 되살리고 후대의 길이 알리기 위해 디자인된 곳이라고 합니다. 나무 조형물의 크기는 높이 팔 점 이 미터, 지름 십오 미터인데 낮에는 단순한 하얀 나무 모양이지만 밤에 조명이 들어오면 아름답고 화려한 포토존으로 변신합니다. 밤이 되면 실시간으로 변하는 다양한 예쁜 색 때문에 가만히 앉아서 바라보기만 해도 눈이 즐겁답니다. 생명의 나무 전망대에서 바라보는 송도 국제도시의 모습입니다. 넓게 트인 전망에 마음까지 시원해지는 시간이었습니다. 코로나로 지친 일상, 아름다운 섬이 치유합니다. 우리나라의 섬은 역사, 문화, 자연, 생태 등 소중하고 우수한 관광 자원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언택트 힐링 여행은 코로나십구 방역 지침을 철저히 준수하면서도 나홀로 또는 가족, 친구 단위의 비대면을 추구하는 새로운 관광 트렌드입니다. 섬에서 멍때리기, 트레킹, 캠핑, 독립형 숙박, 체험 등 많은 선택사항이 있습니다. 깡통열차입니다. 깡통열차를 한번 타봅니다. 몹시 흔들리지만 속도가 있고 바닷길 옆을 달리고 있으니 참 재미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너무 시끄러워서 정신이 하나도 없지만 그래도 앞에 가는 우리 일행은 재미있다고 두 팔을 흔들고 아주 즐거워하고 있습니다. 이 또한 한 번은 타보고 싶은 재미있는 여행거리였습니다.
오이도에 방문하면 꼭 들러야 할 곳이 있습니다. 바로 오이도의 랜드마크를 할 수 있는 빨강 등대입니다. 이곳은 빨강색의 예쁜 등대가 하늘의 풍경과 어우러져 좋은 볼거리를 제공합니다. 이천육 년 오월에 개장한 빨강 등대는 오이도의 으뜸 포토존이자 랜드마크인데 전망대 높이가 이십일 미터, 지름은 팔 미터 크기에 달해 멀리서도 시선을 압도합니다. 새우깡 냄새를 맡고 일제히 몰려드는 갈매기 무리와 잠시 노는 것도 또한 하나의 재미였습니다. 빨강등대 옆에 있는 시흥 꿈상회는 시에서 직접 운영하고 있는 시흥시 브랜드 상품 판매점입니다. 그리고 저녁이 되면 사진처럼 등대에 조명이 켜지는데 주변 야시장과 밤바다 모습과 어우러져 더 낭만적이고 아름다운 모습이 됩니다. 오이도 선착장. 오이도 선착장 방향으로 나가면 어시장이 형성되어 있는데 여기서 싱싱한 해산물을 팔기도 하고 직접 구워서 먹는 체험도 해봅니다. 거기서 더 안으로 들어가면 해변도 나오고 썰물에는 갯벌 체험도 할 수 있습니다. 오이도 어촌 체험마을에서 하는 갯벌 체험에는 칠게, 바지락, 동죽, 쏙, 모시조개 등 갯벌에 서식하는 여러 생물을 관찰하고 채취해보는 갯벌 체험은 특히 어린이들과 함께하는 가족 여행객들에게 최적의 코스입니다. 다양한 해산물을 보는 재미에 시간 가는 줄 모르는 곳, 바로 수산물 직판장입니다. 백칠십 개가 넘는 매장에서 각종 생선, 건어물은 물론 젓갈, 액젓까지 판매하고 있고 이 층 식당 가게에서는 상차림비 육천 원을 받고 취향껏 요리도 해먹을 수 있었습니다.
시흥시 서남쪽 해변 서울 지하철 사 호선 종착역 오이도역에서 약 육 킬로미터 거리에 위치한 곳으로 차가 없거나 교통체증 때문에 나들이를 망설였던 이들에게 서울 근교 당일치기 여행 장소로 딱입니다. 가까운 거리, 아름다운 바다 풍광, 다양하고 싱싱한 해산물 먹거리, 재미있는 볼거리, 즐길거리가 가득해 오이도는 국민 관광지로 불릴 정도로 많은 인파가 모여드는 곳입니다.
석 리뷰룸.
노을 전, 노래 전망대. 낮엔 썰물이라 갯벌, 아, 그리고 다섯 시면 바닷물이 들어오는데 멀리서 부지런히 먹이를 찾아다니는 갈매기들이 보이고 엄마 손잡고 나온 어린이들이 분주하게 갯벌 체험을 하고 있는 게 그림 같습니다. 함상전망대. 함상전망대는 바다와 해넘이를 감상할 수 있는 휴식 공간으로 퇴역 해양경찰 경비함 이백육십이 함인 해우리 십이 호를 꾸며 발행, 개방한 곳입니다. 대중교통으로 가기는 조금 멀었지만 그래서 가는 길이 더 재미있었고 다시 한번 더 가고 싶은 유쾌하고 즐거운 하루 여행이었습니다.